아, 평안하셨습니까? 금요묵상의 중앙루터교회 최주훈 목사입니다. 아, 지난주까지 우리가 그 본회퍼의 성도의 공동생활이라고 하는 책을 제가 여러분에게 읽어드리고 있는데요. 아, 교회에 관한 그러한 아, 신도들은 어떻게 교회 안에서 생활을 할 것인가에 대한 아주 구체적인 이야기를 이 본회퍼 목사님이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홀로 있다는 것, 그리고 침묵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이 본회퍼 목사님이 어떻게 풀어냈는지 좀 봤는데요. 아, 오늘은 백삼십이 페이지부터 제가 좀 읽어드리려고 그래요. 여기에 보면은 음, 성경 묵상에 관한 아주 구체적인 이야기를 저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큐티라고 하는, 아, 그 이름으로, 아, 성경 묵상을 하고는 하는데, 에, 본회퍼 목사님은 조금 다른 방식으로 우리에게 조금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에게 좀 한번 읽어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보시고, 어, 나에게 성경 묵상이란 어떤 것인지 한번 깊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백삼십이 페이지부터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그리스도인의 하루에 홀로 있는 시간이 꼭 필요한 까닭은 다음 세 가지 이유에서입니다. 성경 묵상, 기도, 중보기도, 이것입니다. 이 세 가지 모두 매일의 묵상 시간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본회퍼 목사님 지금 이 세 가지를 매일의 묵상 시간이라고 하는 말로 요약을 하고 있네요. 묵상이라고 하는 말을 지나치게 의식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사용하는 묵상이라고 하는 단어는 교회가 옛날부터 사용해온 말이고 종교개혁 시대에도 사용된 말입니다. 우리는 이미 공동기도회에서 이러한 시간을 가졌는데, 여기서 공동기도회라고 하는 것은 공동예배, 주일예배도 포함이 됩니다. 공동기도회 시간에 이러한 시간을 가졌는데 왜 또다시 이 중보를 위해서 특별한 묵상을 위해서 특별한 시간을 가져야만 하는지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의문에 대한 대답이 될 것입니다. 묵상 시간은 개인적인 성경 묵상과 개인적인 기도, 그리고 중보 기도를 위한 것입니다. 그 이외에 다른 목적은 없습니다. 무슨 영적인 실험 같은 것은 그런 일고의 여지도 없습니다. 보통 우리 뭐 묵상한다 그러면 어떤 신비적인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하신 분들도 있는데요. 그런 영적인 실험하고 이 묵상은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아주 못을 박고 계속 이야기를 전개해 나갑니다. 이 세 가지를 위해서 시간을 할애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친히 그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아, 이것에 대해서는 오랫동안 묵상이 하나님께 반드시 드려져야 할 섬김으로 이해되었다는 사실을 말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할 것입니다. 묵상 시간은 우리가 홀로 있는 공허함과 심연 속에서 침잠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과 홀로 대면하게 해줍니다.
묵상 시간은 홀로 있다고 하는 고독의 경험 속으로 그냥 푹 빠지게 하는 것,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과 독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해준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네요. 그리하여 묵상 시간은 우리가 서 있을 든든한 토대를 제공해주고 우리가 내디뎌야 할 걸음, 즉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묵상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분명하게 그 지표를 보여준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 다음 이야기 해보도록 하죠. 공동기도회 시간에는 길게 이어지는 성경 본문을 읽지만, 여기서 공동기도회라고 하는 것은 주일 예배 때 우리가 교회력 성경 본문을 읽는데요. 계속해서 긴 본문으로 계속 이어지는 본문으로 그렇게 읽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개인의 묵상 시간에는 선별된 짧은 성구에 마음을 집중하고 할 수만 있다면 한 주 내내 이 성구를 바꾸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공동의 성경 읽기가 거룩한 성경 전체를 보게 하고 성경의 넓은 세계로 인도한다면, 그러니까 공동 예배 시간에 함께 예배 드릴 때 보는 교회력 성경 읽기죠. 인도한다면 개인의 성경 묵상은 개별 문장과 그리고 단어의 측량할 수 없는 깊이로 우리를 인도할 것입니다. 두 가지 모두 똑같이 필요하며 중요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 말씀에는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묵상 시간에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 말씀을 약속에 기초하여 읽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아주 인격적으로 오늘 하루를 위해 우리에게 하실 말씀이 있으며 우리 그리스도인의 상황에 대해 하실 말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교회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일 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 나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각 문장, 각 단어가 인격적으로 우리 마음에 부딪혀 올 때까지 그 말씀 안에 오래오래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그때 우리가 하는 일은 가장 소박하며 세상 학식을 갖추지 못한 무학의 그리스도인이 날마다 하는 일과 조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규칙적으로 하라는 거죠. 규칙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습니다. 그러므로 본문 말씀이 다른 사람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물을 필요가 <laughs> 없습니다. 우리 간혹 그렇잖아요. 성경 말씀 있어요. 아, 요거는 그 김집사한테 하는 <laughs> 이야기야 라고 그렇게 생각할 때도 있죠. 그런데 그런 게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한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항상 유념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선 본문 내용을 올바로 이해하는 것이 선행되어야 되지만 이것은 성경 주해나 설교 준비, 성경 공부를 하는 그런 종류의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자세로 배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개인이 성경 묵상을 할 때는 규칙적으로 쭉 읽어나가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그리고 단어 하나하나에 집중해서 과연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라고 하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설명합니다. 이것은 결코 헛된 기다림이, 기다림이 아니고 확실한 약속에 근거하고 있는 기다림입니다. 우리는 자주 다른 생각이나 환상, 마음에 가득한 근심, 걱정으로 지나치게 짓눌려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 모든 것을 몰아내고 우리에게 다가오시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몸소 인간을 찾아오셨고 또다시 오시리라고 하는 사실이 확실한 것처럼 하나님 말씀은 반드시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말씀을 통해 성령을 보내주시도록 기도하며 우리에게 말씀을 계시하시고 밝히 깨우쳐 주시도록 기도하면서 우리의 묵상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묵상을 시작할 때, 말씀에 대한 묵상을 시작을 할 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와 주시기를, 성령님이 나를 깨우쳐 주시기를 기다리고 기도하는 것, 이것으로부터 이제 성경 묵상이 시작된다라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 다음인데요. 이제 실제적인 걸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 묵상 시간에 본문 전체를 다 다룰 필요는 없습니다. 종종 우리는 문장 하나에 머물러 있거나 또는 오로지 단어 하나에 머물러 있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에 붙잡혀서 도저히 그냥 지나쳐 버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사랑, 긍휼, 십자가, 성화, 부활 등의 단어는 우리의 짧은 묵상 시간을 채우고도 남음이 있지 않을까요? 그러므로 우리는 묵상할 때 말로 생각하며 기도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잠잠히 침묵하면서 드리는 기도나 그런 생각은 오직 들음에 기초하는데 때때로 이렇게 하는 것이 더 유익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는 묵상하면서 새로운 사상을 발견하려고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자주 곁길로 빠져들게 하고 우리의 허영심만 만족시킬 뿐입니다. 우리가 읽고 깨달은 만큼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 안에 거처를 마련하기만 하면 충분합니다. 마리아가 목자의 말을 듣고 마음에 새겨둔 것처럼 말입니다.
어떤 사람의 말이 오랫동안 우리를 따라다니며 떠나지 않는 것처럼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며 일하시고 우리 마음을 빼앗아 버리기도 하고 우리를 불안하게도 하고 행복하게도 하는 것에 대해 우리가 어찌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묵상할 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안으로 들어와서 우리와 함께 거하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움직이고 우리 속에서 일하며 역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온종일 더는 그 말씀을 떠나지 못하게 되어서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말씀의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릴 텐데요. 말씀 묵상에 대해서 다음 주에도 계속해서 조금 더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루터, 이 본회퍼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말씀 묵상이라고 하는 것, 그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홀로 하나님 앞에서 서 있으면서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들어와 주시기를 기다리는 그 기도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말씀을 읽다가 어, 꾸준히 읽어야 되는 것은 분명하고요. 그 다음에 구절과 단어 하나하나에 깊이 침잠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이 어떤 것인지 깊이 묵상하도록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한번 경험해 보라고 하는 그런 권면까지 아우르고 있지요. 주일날 우리는 교회력 본문을 통해서 굉장히 긴 본문들로 연속해서 읽고 있지만, 또 신자 각 개인들은 교회의 공동예배뿐만 아니고 자기의 삶의 자리에서 반드시 성경 읽기를 꾸준히 해야 됩니다. 그냥 꾸준히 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어떤 성경을 하나 붙잡아서 뭐 창세기에서부터 시작을 하든지 아니면은 사도서간에서 시작을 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천천히 읽되 거기서 꾸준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묵상하는 그런 삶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분명히 이 본회퍼 목사님이 맨 마지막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자리 잡은 다음에 계속해서 우리를 생각나게 만들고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게 만들고 또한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게 만드는 그런 원동력 그리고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라기는 이번 한 주간 동안 여러분들이 혹시 성경 묵상 말씀 읽기를 아직 시작하지 않으셨다면 이번 주부터라도 오늘 당장이라도 한번 시작해 보시기를 권면합니다.